일제강점기 3.1 독립운동 현장에서 항일투쟁 의지를 불태웠던 소녀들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연천 출신의 소은숙, 소은명 자매인데요.
학생 신분으로 항일투쟁의 선봉에 섰던 두 사람을 기리기 위해 동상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태극기가 그려진 종이를 고이 접는 소녀의 눈빛에서 엄숙함이 느껴집니다. 호롱불을 들고 치마 앞섭을 움켜쥔 소녀의 작은 주먹엔 결연한 의지가 깃들었습니다. 일제치하에서 독립운동을 준비했던 소은숙, 소은명 자매의 모습입니다. 1920년 일제강점기 서울 배화여학교에 재학 중이던 자매는 3.1운동 1주년을 기념해 학교 뒷산에서 조선 독립만세를 외치다 체포돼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경기도 연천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였던 만큼 이들 자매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독립운동 당시 자매의 모습을 재현한 동상 제막식이 연천군 종합복지관에서 열렸습니다. 동상 주인공인 소은숙, 소은명 자매를 비롯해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펼친 김마리아, 신마실라 등 일제강점기 항일운동을 펼쳤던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초상화 40여 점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이날 제막식엔 연천군에서 거주하는 국가유공자와 주민, 김덕현 연천군수, 연천군의회 의장과 부의장 등 150여 명이 참석해 항일투쟁에 나섰던 독립운동가들의 정신을 기렸습니다.
광복의 작은 불씨가 우리 연천의 그 자매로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독립운동가의 어떤 그 발자취 이것을 잘 발현하고 깊이 새기고 이것을 그 미래 세대에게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3.1운동 103주년, 일제의 압제 속에서 대한독립을 외쳤던 독립운동가들의 정신을 잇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